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의 들에 있을 때에 여호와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쏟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아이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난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가인과 아벨에 대한 말씀이었는데요. 예배의 정성이 오늘 제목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주님께 마음을 바쳐서 온전히 주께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한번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보시면 이걸 알 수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어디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 너희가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의 키포인트는 뭐냐면 하나님께 제대로 제사를 드려야 돼요. 그리고 가인이 처음부터 분이 있었던 거예요. 이거 하나님이 아이, 가인이 분을 갖고 비교하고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신다라고 생각해서 하나님이 그거를 받지 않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하면 안 돼, 하지 않으면 기도가 아닌 것처럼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예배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십일조 헌금과 같은 건데 요즘에. 그런데 가인은 최선을 다해서 드리지 않았어요. 근데 아벨은 어떻게 했어요? 아벨은 최선 가장 좋은 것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말씀의 가장 키포인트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최선을 드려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완벽한 것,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드려야 돼요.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